예, 오늘은 부모가 함께하는 배우자 기도입니다. 아들, 딸의 갈비뼈 어디 있는가?
아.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저도 이제 뭐 큰 아이가 있지만 네, 어떤 사람을 만날까 고민되고 잘 만나야 될 텐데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거든요.
네. 예. <laughs> 고민되시죠? 네. <laughs> 네.
네, 배우자를 찾는 이제 청년들의 고민만큼이나 뭐 사위, 며느리를 찾는 부모님들의 고민도 이제 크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럼 성경적인 이제 기준을 우리가 잘 모르다 보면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이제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조언 하게 되고요.
아, 맞습니다. 예. 이제 결혼 상대자를 찾는 문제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가르침도 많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야 된다, 뭐 정해져 있다, 아니다, 혹은 뭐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된다, 아니다, 주님께 맡겨야 된다, 뭐 혹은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된다, 저런 사람을 만나야 된다, 뭐 이런 의견이 참 많이 분분한데요.
네. 네.
분분하죠.
정말이요.
예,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제 그런 모든 문제들을 좀 명확한 성경의 기준 가운데 좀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네, 먼저 이제 청년들이 배우자 문제를 다룰 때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 중 하나가 하나님께서 내게 정하신 배우자가 이미 정해져 있는가?
네. 음. 아, 이미 정해져 있냐?
예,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있는가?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이건
예, 한 사람.
네.
뭐, 저 교리상 예정론인가요?
그렇죠.
<laughs> 그 한 사람이 어디에 있는가?
<laughs> 예, 맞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좀 다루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그 정하신 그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사실 우리는 미래의 그 사람을 절대로 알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예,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옛날에 이제 저한테 그런 말씀 하셨던 분이 계세요. 이제 제가 신학교 때인데 전도사님은 사회복지과를 나온 여자와 결혼할 것 같다.
음.
예, 이 예언을 해주신 겁니다.
아, 누가 이렇게 예언을 해 주신 건가요? 아.
예, 저희 지금 아내는 네, 관광학과를 나온 아내거든요.
네.
<laughs> 사회복지학과가 아닌데요?
전공을 바꾸셔야죠.
<laughs> 아, 그런 건가요?
다시 학교 가셔야죠.
네. 다시 사회복지를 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laughs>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제 미리 정하셨다. 예정의 교리죠.
네.
근데 이 예정의 교리는 하나님의 큰 경륜 가운데 우리가 신앙 고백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음.
근데 이것을 운명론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사람이 있는 것이라면 수많은 지금 현재 결혼하는 기혼 부부들에게 문제가 생길 겁니다.
아. 네.
이런 후회를 하겠죠. 아, 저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었어.
아니요.
아니었어.
<laughs> 내가 기도를 잘못한 거야. 예.
내가 이러고 사는 거 보니까 아니었어.
아, 아닌 게 분명해.
예, 맞아요. 예, 그리고는 결혼 후에도 내가 만나지 못한 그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할지도 모르겠죠.
어딘가에 있을 거야.
예. 근데 우리의 신앙 고백은 그런 것이 아니죠. 내가 선택한 삶이 혹시 실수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실패하지 않는다.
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다.
합력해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이 우리의 고백 아닙니까?
음.
그렇죠.
나의 선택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결혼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사람이야 라고 고백하는 거죠.
네. 네. 네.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답답한 청년들 중에 보면 예비된 사람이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예, 아무도 안 만나는 그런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음. 아무도 안 만나고. 어디 가서 뿅 나타나기를.
예, 그런 사람이 있죠. 그래서 하지만 성경에 보면 이제 구하는 자는 찾고 두드리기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미혼 남녀가 결혼 고려를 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사람, 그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배우자 선정의 기준입니다.
아, 선정의 기준이 더 중요한 건가요?
예, 예. 그래서 그 기준 가운데 우리는 그 기준에 부합한 사람 중에서 찾고 두드리는 거죠. 예.
아, 그럼 기준을 먼저 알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목사님, 청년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원하는 배우자상을 이제 적어두고 기도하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해주시고, 어떻게 해주시고, 어떻게 해주시고, 어떤 사람은 뭐 20개, 어떤 사람들은 40개, 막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듣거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권사님은 80개였다면서요.
<laughs>
80개의 기도 제목.
80개, 100개, <laughs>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이제 미리 기도로 준비하는 건 너무 잘하는 겁니다. 예, 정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기도를 준비해야죠. 근데 그 구체적인 기도 제목들을 좀 점검할 필요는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점검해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제목들이 대부분 가변적이기 때문입니다. 예, 제 아들이 이제 4살 때쯤에 저한테 이제 그러는 거예요.
네.
아빠, 나중에 크면 나 자동차 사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래 어떤 차를 사줄까 했더니 꼬마 버스 타요 같이 타요 버스를 사달라고 하는 겁니다.
어. 어, 네.
그래 버스 사줄게 그랬어요. 그래 좀 시간이 지났더니 이 다음에 아니래요.
네. 예.
꼬마 버스 타요가 아니고 예, 로보카폴리
다른 거?
아.
<laughs> 경찰차를 사달라는 겁니다.
네.
근데 요즘에는 또 바뀌었어요.
네.
요즘에는 변신되는 로봇으로 변신되는 자동차를 사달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이제 제가 그런 이야기 들으면, 네, 그래, 맞아. 그렇게 알았어. 그렇게 하지만 저는 알고 있죠.
네. 음.
시간이 지나면,
자꾸
바뀌어요.
예, 바뀌죠.
바뀌어요.
바뀌면서 자동차를 살 때쯤 되면 안목이 바뀝니다.
네.
예전에는, 우리 청년들이 뭐 연예인 중에 뭐 김혜수 같은 사람이 좋았는데,
음. 누구를 닮은. <laughs>
네.
요즘에는 이영애 같은 사람이 좋다.
네.
뭐 그렇게 바뀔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예, 물론 이런 부분은 저의 취향을 꼭 말씀드리는 거는 맞습니다.
네. 이영애,
<laughs>
예전에 목사님 그렇게 기도하셨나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더 젊을 때는 김혜수 같은.
<laughs> 그렇죠. 네.
이영애가 언제적 이영애인데 아직도.
네. <laughs> 아, 포에버.
네. <laughs> 뭐예요?
<laughs> 정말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게 우리가 이제 기도하고 있는 부분들이 가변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부분은 불변하는 성경의 기준에 부합한 사람을 알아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자녀들에게 성경적인 안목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네. 네.
그럼 같이 이렇게 기도를 해줘야 되는 거군요.
되는 거죠. 그렇죠. 같이 해야 됩니다.
같이 해줘야 돼요.
예.
근데 이 안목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자, 또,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항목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을 좀 점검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가 있다면,
네.
네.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이죠.
네,
그렇죠.
예.
아멘이죠.
근데 우리는 누가 정말 나와 맞는 사람인지 정확하게 알 수도 없으면서,
알 수
없어요.
예, 그렇게 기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자신과 맞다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그런 사람을 만나면 피곤하게 여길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럴 수 있죠.
알고 보니까 나는 여행을 좋아하는 게 아니었고 그냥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게 좋아하는
음.
음.
사람이었던 거죠.
음.
근데 나는 내성적인 사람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내성적인 사람이 답답하고
답답하고,
네.
지겨워지는 예.
재미없고.
재미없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판단은 신뢰할 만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우리가, 불완전한 우리가 항목을 정해서 완전하신 주님께 맞춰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이죠.
네.
음.
예, 도리어 날 잘 아시는 주님께 항목을 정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지혜로운 기도인 것입니다.
네. 네.
음.
세 번째로 구체적으로 기도 제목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을 점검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대부분 세상의 기준을 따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 경우가 많죠.
네,
외모, 미모,
네, 외모, 재산, 네, 어떤
맞습니다. 예, 외모와 조건이죠.
조건.
조건들.
예, 남자 청년들이 포기하지 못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뭔지
예쁜 거,
외모,
아십니까?
예쁜 거.
외모, 외모.
예, 예쁜 겁니다.
예, 예쁜 여자.
<laughs> 예쁜 몸. 예, 아, 맞습니다.
목사님도 이영애 하시잖아요. <laughs>
<laughs> 그걸 왜 이렇게 포기를 못할까요?
<laughs> 예, 남자 청년들은 이제 예쁜 거를 포기 못하고요.
네.
그리고 여자 청년들이 포기하지 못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자들이요?
여자들이요?
키?
오, 맞습니다. 예, 키.
여자들 키 좋아해요?
예, 키를 좋아합니다.
여자들은 키 좋아해요.
그래서 키는 절대로 포기를 못하더라고요.
항상 보면 저희들도 보면 이제 젊을 때 청년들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키 기도 안 하는 여자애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네, 키 큰 남자 이렇게.
또 하나는.
예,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머리숱입니다.
아, 머리숱이요?
예.
그거 정말 나쁘네요.
머리숱은 처음 듣는.
<laughs> 아, 우리 부장님 발끈하시네요.
<laughs> 저는 머리숱은 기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그건 정말 잘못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머리숱.
네. 근데요, 나이가 들면요, 여자들이 이게 바뀝니다.
네.
바뀌죠?
바뀌어요.
예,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냐면, 여자들은 돈으로 바뀝니다.
아, 돈으로 바뀌나요?
능력으로 바뀝니다. 예. 근데 남자들은 안 바뀝니다.
항상 <laughs>
역시 외모.
항상 예쁜 사람을 원합니다.
끝까지 예쁜 여자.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이처럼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세상의 기준과 다를 바 없지 않나 살펴야 되는 거죠.
네. 음.
야고보서 4장에 보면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는 기도가 있습니다.
네.
기도해도 듣지 않는 기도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욕심으로 구하는 기도라고 합니다.
네.
분명히 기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만 그러나 단순히 내가 원하는 제목을 가지고 항목을 정해서 열거하는 식의 기도는 점검해야 되는 거죠.
음.
1번 뭐 2번 뭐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네.
그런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성경적인 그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영원히 불변한 그 기준으로 남자와 여자를 볼 수 있는 안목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네. 아.
희망 프로젝트 신화 시간 부모가 함께하는 배우자 기도편입니다. 아들, 딸의 갈비뼈 어디 있나요? 인데요. 배우자 기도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요즘 살아가는 우리 시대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이혼율이 너무 높고 깨어지는 가정들이 너무 많고 배우자 특히 이제 우리 자녀 키우는 분들 요즘 뭐 동거하는 혼전순결 얘기도 해주셨습니다만은
네. 그렇죠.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 그 얘기 하셨거든요. 혼전순결을 안 하게 되면 그 남자와 여자 그 부부의 관계가 깨어지기 쉽고
네.
신뢰의 문제. 예.
신뢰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러니까 뭐 배우자 기도는 고사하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진다라는 거거든요.
혼후까지. 네.
이게 참 중요한 내용을 오늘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이제 기도들을 저희가 해야 되는데 배우자를 찾는 성경적인 기준을 우리가 뭐 알아야 정확하게 기도할 수 있을 것
네. 네.
그렇죠.
같아요.
네.
성경으로 가야죠.
네.
네.
이 부분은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가진 성경은요, 번역본입니다. 예, 원래 원어는 구약은 히브리어로 돼 있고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이 돼 있는데, 그런데 히브리어 원어 중에 번역할 수 없는 글자가 하나 있습니다.
아.
예, 물론 한글 성경에는 번역이 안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자가 아니고 기호로 돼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아.
이것이 이제 살살레트라는 기호인데요.
네.
모세 오경에 총 4번 나옵니다.
음.
근데 그 기호의 쓰임이 뭐냐면 악보로 따지면 되돌이표라는 기호.
네.
예.
되돌이표요?
되돌이표.
예. 그래서 이제 성경을 읽다가 그 표가 있으면 다시 한번 읽어야 되는 부분이죠.
어. 다시 읽어라.
예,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렇죠.
예.
아.
근데 그 중요한 내용 중에 그 네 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네.
예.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의 아내를 그 며느리를 구하는 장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되돌이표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그만큼 배우자를 선정하는 그 순간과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어.
중요하다는 거군요.
예.
네.
그래서 이 창세기 24장을 보면 우리는 성경적인 기준을 배우게 됩니다.
네.
자, 첫 번째입니다.
음.
첫 번째 기준은요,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예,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한다. 네.
아브라함이 자신이 신뢰하는 종에게 아들의 배우자를 찾아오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라고 하냐면 24장 3절 5절 보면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내 고향으로 가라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믿음의 가정을 이루는 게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의 딸들이 아니라 내 고향에 가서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 고르라고 하는 거죠.
음.
간혹 이제 믿지 않는 상대를 만나서 전도하는 것도 하나님 뜻이 아닐까요?
네.
라고 묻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예, 네.
아주 많죠.
있죠.
이제 믿는 내 상대가 믿지 않는 청년일 때 그렇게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네.
물론 영혼 구원은 하나님 뜻입니다.
네.
근데 하지만 결혼을 전도의 수단으로 사용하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음. 전도의 수단은 아니다.
예. 도리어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서 전도에 쓰임받으라고
네.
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믿음의 가정을 이루는 것은 너무나 방대하지만 제가 그 중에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희 부모님이 평생 동안 관계가 참 좋으셨어요.
네.
음.
너무 좋아가지고 싸우셨고
아, 그러셨군요.
아 네.
<laughs> 너무 좋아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중보 기도해주는 <laughs> 그런 관계셨는데
네.
네.
어느 날 이제 지금은 이제 두 분이 목회를 은퇴하시고 선교사로 나가셨는데 지금 참 관계가 좋으십니다.
네. 네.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한번 하신 말씀이 그런
어.
네.
말씀하셨어요.
음.
네.
평생 동안 가장 나를 절망적으로 한 게 뭔지 아냐.
네.
네.
아버지가 변하지 않을 것 같을 때. 예,
아.
아.
아, 이 사람 변하지 않는구나.
아.
그때 참 절망적이었다는 거죠.
네.
내가 결혼한 상대가 아, 이 부분을 고칠 수 없구나.
음.
어.
아, 이 사람이 이대로 영원히 살겠구나.
음.
이럴 때 절망적이었다고 하시는데, 근데 그
음. 음.
변하죠.
뒷부분 뭐라고 하시냐면, 근데 창호야, 하나님께서 아빠를 변화시켜 가시더라.
음. 변하게 하시더라.
예.
변할 것 같지 않던 남편을.
않았던, 예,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아.
음.
변화시켜 가시더라.
네.
함께 믿음 안에 있다는 것만큼 큰 소망이 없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남편과 아내를 서로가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가르쳐주고 싶지만 잘 안 듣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이야기를 주님이 해주십니다.
네.
예, 그래서 함께 성숙시켜 가시는 주님께서 관계를 계속적으로 상향 평준화 시켜 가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가정은요, 너무나 큰 이점과 유익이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을 꼭 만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믿음의 사람을 꼭 만나라.
네.
성경적인 기준 그리고 두 번째.
예, 두 번째는요, 결혼 적령기를 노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결혼 적령기요.
예.
아.
이제 결혼 상대자를 만나는 시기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
아브라함이 언제 이삭을 위해서 신부감을 찾으러 보내냐면, 창세기 25장 20절 말씀 보면 이삭이 40세 될 때 리브가를 맞이해서 아내를 삼았다고 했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문화적인 차이가 있고 개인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결혼 적령기에 기도하고 찾고 만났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대학생들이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아, 목사님, 제가 대학생인데 연애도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어.
그렇죠.
젊을 때 연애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요, 스스로 자문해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건지 아니면 연애가 고픈 건지.
음. 음.
음.
예, 근데 연애가 고파서 내가 사랑할 대상을 찾다 보면 실수하게 됩니다.
아.
음.
네.
주님이 주신 그 젊은 시절은 미래를 준비하라고 주신 시절입니다.
네. 음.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해야 될 때에 너무 낭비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아담의 외로움을 하나님이 먼저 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하와를 보내셨죠.
네.
그리고 잠언 말씀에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음.
성경은 결혼 적령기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에 만나게 하실 것을 믿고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젊은 시기에 자신의 갈비뼈를 찾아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음. 않도록.
네. 그리고 결혼 적령기에 됐을 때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예비된 사람을 볼 수 있도록 그 안목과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
네. 음.
음.
주셔야 되는 거죠.
네. 아.
네.
아, 이런 거 정말 기도 제목이
네네.
그러네요.
구체적으로 기도해 줄 수 있겠네요, 애들한테.
우리가 뭐 어떤 조건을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요런 부분들을 기도해야 되는
네, 맞습니다.
오.
거잖아요.
결혼 적령기가 참 중요하다는 사실이고요.
네.
세 번째입니다.
네.
세 번째는 내가 서 있는 장소를 물색하라는 겁니다.
내가 서 있는 장소에도 찾으라.
네, 내가 서 있는 장소.
<laughs> 주변에 있나요?
예, 예. 이제 아브라함의 종이 고향 입구에 이제 갑니다. 가서 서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 기도하는 장면에요, 이 살살레트 기호가 붙어 있습니다.
음.
뭐라고 기도하냐면, 예, 그렇죠.
되돌이표가 붙어 있다는 거죠?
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십시오.
아.
되돌이표.
예, 되돌이표입니다.
음.
또 한 번 하고.
네.
음.
자, 아까 말씀드렸던 사살레트 여기 붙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강의할 때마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음.
자신의 배우자는 결혼 적령기에 내가 서 있는 자리 1km 근방에 있다.
아, 확실한가요?
아, 야.
<laughs> 확실하군.
<laughs> 네, 무슨
네.
아. 네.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억지스럽지 않다는 겁니다.
음.
순조롭습니다.
음.
일상적인 만남 가운데 순조롭고 무리 없이 만나게 하십니다.
아.
근데 우리는요, 너무 많은 영화를 봤습니다.
그래서 뭔가 남을 원해요.
네, 뭔가 운명적인 만남. 예, 예.
극적이고.
어.
그래서 도서관 코너를 딱 지나가는데, 예, 부딪혀가지고 책을 떨어뜨렸더니, 예, 운명적인 만남.
누가 <laughs> 주워주고.
예.
일단 운명적인 기대 2대 이영애를 만나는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도서관 모퉁이 가면 사람들이 많이 붐빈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운명적인 만남을 원해서.
그래서
<laughs> 네.
<laughs>
그 남자들끼리 자꾸 부딪힌답니다. <laughs> 동성애는 안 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순조로운 만남 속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음.
예를 들면 우리 교회입니다.
아,
예,
아, 우리 교회.
네.
내가 다니는 직장,
자.
음.
예, 동아리 선후배, 내가 만나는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내 믿음의 배우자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혹은 그들을 통해서 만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 있는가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중요하다.
제가 만남의 삼각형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꼭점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남녀가 좌우에 있습니다.
네.
근데 남녀가 상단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걷다 보면요, 어느 순간 내 그 바운더리 안에 하나님을 향해 걷고 있는 상대가 보이기 마련입니다.
만나게 돼요. 아, 네.
네. 근데 반대로 내가 세상을 향해서 걸어가면,
네.
네. 점점 멀어져요.
세상을 향해 걸어가다 보면 세상을 <laughs> 예,
같이 세상을 걷고 있는 사람을 또 보게
점점 못
그렇죠.
되는군요.
만나네요.
예. 그래서 여기서 또 부모님들께 기도 제목 나갑니다.
네.
자녀들이 영적인 바운더리 안에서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음. 네. 네.
예, 세상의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도록, 나이트에서 사람들을 찾지 않도록.
네.
그래서 나이트클럽에 있게 되면은 똑같이
예.
네.
나이트클럽에서 보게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서 있는 장소에서 물색하라. 예.
세 번째.
네 번째는요, 신앙과 더불어서 볼 게 있습니다. 성품.
성품 정말 중요하죠.
예. 24장 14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순조롭게 만나기를 기도하면서 이런 사인을 구합니다. 하나님께 사인을 구하는데, 하나님, 우물에 물 길르러 나오는 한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고 했을 때에 그가 기꺼이 줄 뿐만 아니라 내가 타고 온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인 줄 믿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 네.
성실한, 자기의 일에서 성실한 그 자세와 온유하고 배려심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구한 겁니다.
네.
예전에 제가 그래서 하나님께 사인을 구하려고 했더니 어떤 청년이 나에게 피스타치오 아몬드 아이스크림을 3번 연속으로 사주는
네.
아,
여자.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네, 그런 사인을 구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그런 사인을 구하는 게 아니라, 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혹시 마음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성실한지 배려가 있는 사람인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예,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점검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어른들이 사계절을 보내보라고 하는 말이 정말 맞는 거죠. 처음 만난 사람은요, 성실한지 배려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잘 몰라요. 네.
처음 만나면은 서로 잘 보이고 싶다 가면을 쓰거든요. 점심 점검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평판도 들어봐야 되는 거죠. 교회 청년들과 함께 함께 신앙생활하는 청년들을 바라보다 보면 신비감이 없다 보니까 자꾸만 다른 데로 눈을 돌립니다.
<laughs> 눈을 돌려요.
하지만 교회만큼 성실과 배려하는 마음을 점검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없습니다.
없군요.
예, 그래서 함께 수련회 가고 MT 가고 해외 선교 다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신비함은 좀 사라졌을지 모르지만 만약 힘든 생활 속에서 성실과 배려를 잊지 않는 형제 자매가 있다면 그가 키가 크지 않아도, 예, 머리숱이 좀 없다 할지라도 예쁘지 않아도 예, 꼭
음. 아. 아, 예쁘지 않아도.
예쁘지 않아도.
고려해 봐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어떠세요, 목사님? 목사님 교회 안에서 청년들이 교제하는 게 보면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 그런 것도 좀 지적해 주실 얘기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교회 안에서 청년들이 이게 교제하는 것을 좀 조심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조심스러워해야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교회 내에서 교제를 막는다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
음.
청춘 남녀가 이성을 향하는 것은 본능입니다. 그 본능이 절제되려면 교회가 단순히 막아설 게 아니라 바른 질서를 잡아줄 문제입니다. 배우자를 선정하는 기준도 교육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 청년들이 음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믿는 청년들이 세상에서 데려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혼 정년기에 있는 청년들에게 교제의 기회가 열려 있어야 되고 철저하게 목회자와 리더의 보호와 관리 안에서 진지하게 만남을 가져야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교회 내에서 서로 너무 오랫동안 또 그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지 않도록 또 배려하고 또 점검해야 될 것이고 결혼 상대자로 진지하게 만나는 시간을 통해서 좀 교회 안에서 좀 커플들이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하나님께서 제시한 기준으로 자꾸 안 보이고 아무래도 그래도 이왕이면 다 엉침하지 하면서 자꾸 세상의 기준으로 자꾸 시야가 쏠리게 되면 이것도 기도의 제목이겠네요.
음. 세상 조건.
예, 그렇죠.
음.
예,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짱돌인지 원석인지, 예,
봐야
그렇죠.
예, 내가 바라보는 사람이 원석이면 어떡합니까?
돼요. 음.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괜찮은 사람인데 내 기준으로 봤을 때 아닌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기준이 더 맞지 않을까요?
아.
네.
네.
그렇죠.
이거.